두 분 앉으시고 멋있게 탁 인사하고. 네.
왜요? 형.
네, 망설이지 마세요. 예. 자, 모 잡지의 표지 모델 같은 느낌으로 좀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게는 몰입해 있지만 약간 멋있게 살짝 미소 지으면서 저 중간 어딘가를 우리가 바라보기에 저 왼쪽 비상구 쪽, 남자를 찾으면 저쪽, 예, 그쪽. 그쪽에서 누가 온 거죠? 어? 시드니? 헬가? 이런 느낌. 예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저쪽 먼저.
예, 좋습니다. 왼쪽 끝. 자, 이제 오른쪽 끝에 저쪽에서 온 거예요. 아, 왼쪽이 아니래, 오른쪽이래요. 아, 포토. 하나, 둘, 셋. 네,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세 분의 배우분들에게 박수 한번 가운데서 인사하는 방식으로 하시고, 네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